나머지를 번외 수입으로 잡아서 그냥 어?
인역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가는 거지. 번외 수입으로 잡아서. 음, 음, 음. 음. 아니야, 그거 맞는데 그거를 매출, 수익 그걸 먼저 파악을 해야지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전 회사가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이력서 쓸 거 아니에요. 나는 이력서에다 그걸 쓰라고 그래.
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그 회사의 매출이 얼마고 수익이 얼마 나는 회사다. 법인은 딱 들어가면 나와요. 얼마의 수익이 나는지.